오늘 우리가 같이 볼 작품은 바로 껍질 벗긴 3대의 시조입니다. 사랑 때문에 벌어진 한바탕 소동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조선 후기에 쓰인 아주 유쾌한 작품이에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평소에는 정말 상상도 못할 그런 일들을 하게 되잖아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18세기 조선의 한 여성도 바로 그랬습니다. 이분의 이야기는 시대를 훌쩍 뛰어넘어서 아마 우리 모두가 아, 맞아, 나도 저런 적 있는데 하고 공감할 만한 그런 순간들을 보여줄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 모든 소동의 시작은요, 주인공의 엄청난 기대감, 바로 거기서부터 비롯됩니다. 사랑하는 님이 온다는 소식을 딱 들은 거예요. 와, 얼마나 설레고 마음이 급했으면 저녁밥까지 그냥 후다닥 평소보다 훨씬 일찍 쥐어먹고 님 맞을 준비를 합니다. 그 기다리는 마음만으로도 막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기분, 뭔지 아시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설레는 마음이 어떻게 한편의 코미디로 바뀌게 되는지 그 폭발적인 장면을 우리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그녀의 행동이 점점 과감해집니다. 이게 여러분, 당시 조선시대 여성으로서는 정말 상상도 못할 행동이거든요. 중문을 나서고 대문을 지나서 심지어 문지방 위에 훌쩍 올라서서 님이 오나 안 오나 살핍니다. 뭐 사회적인 체면 이런 건 이미 머릿속에 없는 거예요. 저 멀리 언덕을 보니까 검은색이랑 흰색이 섞인 무언가가 보이는 거예요. 그걸 보는 순간 한치의 망설임도 없습니다. 아, 내 님이구나 하고 그냥 딱 확신한 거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버선을 벗어서 품에다 쏙 놓고 신발은 아예 손에 쥔 채로 막 내달리는 거예요. 땅이 질퍽하던 말던 상관없습니다. 오로지 님을 보고 싶은 그 마음에 체면이고 뭐고 다 내던진 거죠. 그 모습이 얼마나 절박하면서도 또 한편으론 우스꽝스러운지 상상이 가시죠.
이 표현들 좀 보세요. 곰비님비, 위롱충창. 진짜 재밌지 않아요? 이건 소리랑 모양을 흉내낸 우리말의 음성 상징어인데요. 이걸 쓰니까 그녀가 얼마나 정신없이 엎치락뒤치락 달려가는지가 그냥 귀에 들리는 것 같고 눈에 보이는 것 같죠? 그야말로 이 장면을 완벽한 슬랩스틱 코미디로 만드는 신의 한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난리를 치면서 달려갔는데 과연 그녀 앞에는 사랑하는 님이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드디어 이 유쾌한 소동의 결말이 밝혀질 시간입니다.
그토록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던 저 언덕 위에 검고 흰 형체, 과연 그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녀가 님이라고 아주 그냥 철석같이 믿었던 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작년 7월 3일에 껍질을 벗겨놓은 3대였던 거죠. 아니, 그냥 3대도 아니고 작년 7월 3일이라는 이 어이없을 정도로 구체적인 묘사에서 진짜 웃음이 빵 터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녀의 반응이 또 정말 재밌습니다. 저 3대가 날 살들이도 속였구나. 이 살들이도라는 말이 원래는 알뜰하게도 정성껏 이런 좋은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완전히 비꼬아서 쓴 거죠. 아주 얄밉게도 기가 막히게도 날 속였네 하고 투덜거리는 이 반어법에서 그녀의 유머 감각이 딱 드러납니다.
자, 보통 이런 상황이면 엄청 실망하고 막 속상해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주인공의 진짜 매력은 바로 지금부터 드러납니다.
그녀의 마지막 한마디를 한번 들어보세요. 마침 밤이었기에 망정이지 행여 낮이었다면 남들 웃길 뻔했구나.
바로 이거예요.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님이 오지 않았다는 그 실망감보다 아, 창피할 뻔했는데 진짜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는 이 긍정적인 태도요. 자신의 실수를 웃음으로 그냥 툭툭 털어버리는 이 건강함이 바로 이 시의 진짜 매력인 거죠.
자, 지금까지는 그냥 막 웃으면서 한바탕 소동을 봤는데요. 이 짧은 시 한 편이요. 사실은 그 당시 사회에 아주 큰 변화를 담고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서 그 의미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시가 바로 사설시조라는 장르인데요. 이전의 시조하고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흐름이었어요. 자, 여기 표로 좀 같이 보실게요. 먼저 작가층을 보면 이전엔 양반 남성들이 거의 독점했다면 사설시조는 평민이나 여성들까지 작가로 등장합니다. 형식은 또 어때요? 엄격한 틀에서 벗어나서 훨씬 자유롭고 길어졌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주제예요. 충성, 효도, 자연 같은 좀 딱딱한 이야기 대신에 우리네 일상의 솔직한 감정, 사랑, 그리고 유머가 시의 중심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문학이 더 이상 소수의 엘리트들만의 것이 아니게 되었다는 증거인 셈이죠. 드디어 평범한 사람들의 진짜 목소리가, 그들의 삶과 웃음과 눈물이 문학의 주인공으로 당당하게 등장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 시는 해학미라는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정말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해학이라는 게 뭐냐면요. 힘든 상황을 그저 슬퍼하고 좌절하는 게 아니라 웃음으로 툭 털어내고 넘어가는 지혜, 바로 그 건강한 웃음의 미학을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님이 오지 않아 실망스러운 이 순간을 남들 웃길 뻔했네 하고 웃어넘기는 이 주인공처럼 말이죠. 결국 이 시는요, 그냥 웃긴 사랑 이야기가 아닌 거죠. 엄격했던 시대의 규범을 뛰어넘어서 자기 감정에 솔직하고 심지어 자기 실수마저 웃음으로 승화시키는 한 평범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예술이 이렇게 자기 자신을 보면서 유쾌하게 웃기 시작했다는 건 어쩌면 그 사회가 그만큼 건강해지고 있다는 신호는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